안녕하세요. 51강 이제 대한제국의 지적관리기구 시작할 건데 앞에 50강 제가 좀 암기하라고 했던 부분 다 암기하셨죠? 그거 부분 좀 암기하셨으면 지금부터는 좀 할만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대한제국의 지적관리기구에 대해서 51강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이거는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앞에서 내부 판적국이 있잖아요. 내부 판적국이 지적관리기구에 대해서 하는 거예요. 내부 판적국은 1895년에 했다는 거. 그리고 지적이라는 용어를 최초로 사용했다는 거. 그리고 지금 이거는 대한제국 시대를 얘기하는 거예요. 조선이 아니에요. 주로 오더 표현으로 앞에 우리 공부하면서 봤었죠. 조선시대에 뭐 내부 판적국 설립했다 그러는데 대한제국 시대라는 거 좀 체크 좀 해주시고요. 1895년이에요. 그러면 이제 좀 볼게요. 양지하문을 볼게요. 양지하문은 몇 년도였죠? 1898년. 1898년에 설치를 했었는데 이거 제가 써두지를 않았네요. 왜 설치를 안 했, 왜 제가 안 써놨는지 모르겠네. 제가 써드릴게요. 1898년이라는 거 좀 체크 좀 해두시고, 양지하문을 설립했던 목적이 뭐냐면 전국의 양전 사업을 위한 거였죠. 전국에. 그리고 전국 최초라는 표현 나오면 좀 유심히 봐두시면 돼요. 전국의 양전을 위한 거. 양전을 위한 지적행정관청이었다는 거. 양전은 측량이라고 말씀드렸죠. 이거 좀 체크 좀 해주세요. 최초의 전국의 양전을 위한 지적행정관청은 무엇이냐. 그러면 양지하문 고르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러나 전국을 측량하려고 했으나 전국 토지를 다 못했다는 거. 전국적으로 양전하였다라는 오답 표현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점 좀 체크 좀 해두세요. 그리고 이제 지계하문을 좀 볼 건데, 지계하문은 설치 연도가 제가 연도 외우라고 말씀드렸죠. 1901년. 1901년에 설치했고, 내부 판적국은 1895년, 그리고 1898년, 그리고 3년 뒤 1901년, 이렇게 333으로 가는데, 그러면 이제 좀 볼게요. 그러면 지계아문이 왜 설립을 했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맨 처음에 지계아문이 왜 설립을 했냐면, 맨 처음에 일본이랑 영국이랑 이제 조약을 체결했어요. 우리가 이제 외국인도 토지 및 가옥을 소유할 수 있게 만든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외국의 자본들이 우리 양민의, 우리 조선의 땅을 막 사기 시작한 거예요. 무분별하게. 그러니까 제주도 같은 경우도 중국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었잖아요. 그런 것보다 더 심하게 좀 사게 된 거죠. 계속 땅을, 토지 및 가옥을. 그래서 어떤 거를 이제 나라에서, 대한제국에서 이제 문제점이 발생하니까 어떤 거를 시행했냐면 이제 영대 차지권이라는 걸 줬어요. 영대 차지권. 이게 어떤 거냐면 이제 외국인에게 소유권을, 토지 소유권을 인정을 한 건데 이제 제약을 걸기 시작한 거죠. 무분별하게 계속 사니까. 거류지. 현재 지금 외국인이 살고 있는 지역, 그러니까 그 외국인이 살고 있는 10한리 이내에 땅을 살 수 있는 게 영대 차지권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외국인한테 시행하다 보니까 괜찮은 거예요. 이 토지에 대한 이런 권리증이 발행을 하는 게. 아, 죄송해요. 지금 제가 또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좀 목소리가 좀 가라앉아가지고 죄송해요. 조금 이따가 나아질 거예요. 그래서 볼게요. 맨 처음에 다시 볼게요. 일본이랑 영국이랑 조약을 체결해가지고 이제 외국인도 땅을 살 수 있었다. 근데 양민에 대한 토지 침탈이 시작된 거죠. 그래서 이거를 좀 어느 정도 방지하기 위해서 영대 차지권이라는 지계를 발행했는데, 이게 토지 소유권을 인정하는 권리인데 제약을 걸었다. 외국인 사는 지역과 외국인이 사는 지역에서 10한리 이내까지만 땅을 살 수 있는 영대 차지권을 주었다는 거. 근데 이러한 토지에 대한 권리증을 발행하다 보니까 좀 괜찮은 거예요. 옆에 오른쪽 보실게요. 원래 외국인에게 이제 발행이 시행하던 건데 괜찮은 거예요. 되게 하다 보니까. 발행 시행하던 건데 하다 보니까 괜찮아. 그래가지고 전국적으로 확대하면서 한국 사람에게도 이제 실시하게 된 거예요. 이런 영대 차지권의 개념을. 이거를 지계라 그랬는데, 지계란 뭐냐면 밑에 설치 부분 보시면 토지에 관한 증명서예요. 이 토지에 관한 증명서를 맨 처음에는 외국인한테 시행했는데 하다 보니까 괜찮은 거야. 그래서 전국적으로 이제 시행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러한 토지에 관한 증명서인 지계 발급을 종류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맨 처음에 영대 차지권이 이랬잖아요. 거류지 내에 거류지에 대한 지계, 그리고 거류지에서 심리 이내 지계, 그리고 일본 사람들도 토지를 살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일본 이사관이 발급했던 지계, 그리고 지계아문이 발급했던 지계, 이렇게 네 종류가 있어요.
그러면 4개 나오면 좀 우리 항상 체크해서 봐야 되잖아요. 다음 중 지계 발급에 관한 종류, 지계의 발급 종류가 아닌 것은 고르시오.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수도 있죠. 그래갖고 1번, 2번, 3번, 4번 또 이상한 거 집어넣어가지고 오답표 만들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요것도 좀 암기 좀 해주시면 되는데, 요런 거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있었잖아요. 흐름 2단계 정도 수준이에요. 이해되시죠? 맨 처음에 외국인한테 제약을 걸었어요. 거류지, 네, 거류지 시판리, 그리고 일본 사람도 땅을 살 수 있으니까 일본 이사관이 발급했던 거. 그리고 이렇게 외국인한테 시행하다 보니까 전국적으로 해도 괜찮은 것 같아. 한국 사람한테도. 그래서 지계 아문이 발급했던 지계 종류, 이렇게 지계 종류가 4가지가 있었다는 거. 이거는 계속 반복하다 보면 좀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설명을 드린 부분을 좀 이해하시면. 그리고 지계아문은 1901년도에 설립이 되었었고, 토지에 관한 증명서고, 토지에 관한 증명서 맞죠? 그리고 목적은 좀 읽어보시면 돼요. 부동산 관리체계 확립, 그리고 지주 납세제 실현, 그리고 지가제 도입, 일본인의 잡매 방지. 요게 목적이었다는 거. 요것도 제가 봤을 때는 2단계 수준. 근데 요거는 뭐 달달 외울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좀 계속 반복해서 보면 지계아문의 목적에 관한 문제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충분히 좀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읽어보면 좀 이런 거는 좀 쉽잖아요. 부동산 체계를 확립하려고 했구나. 지주가 세금을 내는 걸 실현하려고 했구나. 그리고 지가제 도입했구나, 가격을. 그리고 일본인의 잡매 방지가 목적이 있었다는 거. 다음 중 지계아문의 설치 목적은? 요렇게 문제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거 좀 체크 좀 해두시고요. 그리고 활동은 각도의 지계감리를 두어가지고 대한제국 전답관계라는 지계를 발급했었다는 거. 요것도 좀 체크 좀 해두시고, 전답의 매매 양여 시 소유주는 반드시 뭐를 받도록 했다? 관계를 받도록 했다. 그리고 이제 지계에 대한 좀 특징이 있는데, 이거는 약간 지엽적인 문제인데, 여기 이제 이 지계아문에서 발급했던 지계 중에서 지적과 등기의 이원화에 대한 증거가 있어요. 이원화에 대한 증거가 있어요. 증거. 이원화를 시행했구나. 그런 증거가 뭐냐면 대한전토관계 그리고 대한전토매매증권이라는 두 가지도 이제 발급을 했었거든요. 이거는 뭐다? 오늘날의 토지대장과 유사하고, 대한전토매매증권은 오늘날의 등기부랑 유사하다는 거. 지적의 이원화라는, 지적과 등기의 이원화의 증거라는 거, 요 두 가지가. 요거는 좀 체크 좀 해주세요.
대한전토관계 토지대장 오늘날의, 그리고 대한전토 매매증권 오늘날의 등기부. 그러면 이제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제 강계를 발급을 했는데 강계 다음 문제가 이렇게 또 물어볼 수도 있죠. 다음 중 강계를 발급할 때 이제 세 개를 이제 해가지고 두는 것은 무엇이냐, 이거에 대해서 문제를 물어볼 수가 있어요. 강계를 발급하는 것 세 가지. 그러면 본아문, 지계아문이죠. 소유자, 지방관청. 요것도 뭐 요거는 기사 문제에서 좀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좀 이것도 좀 체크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강계 발급으로 올바른 것은 무엇이냐라고 이제 이렇게 문제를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본아문, 그리고 소유자, 지방관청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러한 지계제도가 직권 토지에 대한 등기 권리증인데 이제 이러한 거를 직권제도인데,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한번 좀 흐름을 한번 볼게요. 전체적인 거. 대한제국에서 시행한 가도기적 공시제도예요. 토지거래 문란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간의 소유권 증명이죠. 간에서 인정한. 맨 처음에는 이러한 직권제도의 요거 부분은 직권제도가 어떻게 이러한 토지에 대한 등기 권리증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이거를 얘기한 건데 좀 한번 체크 좀 해줄게요. 맨 처음에 입안이었죠. 조선 말까지. 그러다가 이제 가계라는 게 생겼어요. 이거는 가옥에 관한 거예요. 집. 근데 지계보다 10년 앞서서 시행을 했었어요. 요거는 가옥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지계가 나온 거죠. 지계는 몇 년, 지계하면은 몇 년도라 그랬죠? 1901년도라는 거. 1901년도에 들어서 이제 지계아문이 발급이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지계아문, 이제 토지에 대한 등기 권리, 토지에 관한 증명서라 그랬잖아요. 이 토지에 관한 증명서가 계속 발행이 되다가 이제 토지가옥 증명규칙이 나오면서 1906년에 실질적 심사주의가 나오면서 사라졌어요. 이게 토지에 관한 증명서의 변천 과정이에요. 변천 과정. 요게 변천 과정이에요. 맨 처음에 입안이었다. 조선 말까지. 가계가 지계보다 10년 앞서서. 그리고 그 다음에 1901년도에 지계아문 설립. 그리고 토지가옥 증명규칙 1906년 실질적 심사주의에 의했다는 거 나오면서 지계가 폐지되고 토지가옥 증명규칙이 사용한 거죠. 그러면 이렇게 지계아문에서 이 직권제도, 근데 이 지계를 발급할 때 이제 수록 내용이 있었어요. 이거는 좀 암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것도 좀 암기예요. 필수 암기.
지계를 발급할 때 수록 내용인데 저는 이거 어떻게 외웠냐면 증, 매, 담, 당이라고 외웠고 가계, 지계, 문헌 그리고 가계, 지계, 규칙 요걸 좀 통으로 외워줬어요. 가계, 지계, 문헌이 맨 처음에 앞에 오고 중매 담당이 온다. 요거를 어떤 식으로 외웠었냐면 중매 있죠? 결혼 그런 거 중매 담당이라고 외웠어요. 요거는 원래 증이죠. 이런 식으로 외웠거든요. 가계 문헌 그리고 가계 규칙 뒤에 오고 맨 앞에 가계 문헌 오고 맨 앞장에 가계 문헌 오고 그리고 맨 뒷장에 가계 규칙 오고 중간에 중매 담당이라고 외웠거든요. 다음 중 지계의 수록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라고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실제 공사 기출 지문인데 요거 한번 좀 체크 좀 할게요. 구한말 토지의 상품화가 이루어지면서 발생하는 토지거래의 문란을 방지하기 위하여 행하여진 제도라고. 토지의 상품화가 이루어지면서 토지거래의 문란을 방지하기 위해 행하여진 제도라는 거, 요거를 좀 체크를 해두는데 이걸 어떻게 시험 문제가 나왔냐면 그냥 이거 그대로 나온 거예요. 구한말에 토지의 상품화가 이루어지면서 발생하는 토지거래의 문란을 방지하기 위하여 행하여진 제도는, 그래서 직권제도. 요거 체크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폐지는 이제 충남, 강원도 일부 지역에서 행하여지다가 이제 폐지가 됐다는 거. 일부 폐지. 그러면 일부 같은 거 나와도 좀 항상 우리가 좀 긴장해야죠. 전국적으로는 아니었다는 거. 네. 그러면 이제 탁지부 양지국이 나왔어요. 양지국이 나왔는데 이 양지국은 좀 별건 없어요. 뭐를 좀 체크해 주시면 되지만 저는 이 순서를 어떻게 외웠냐면 그냥 유치한데 국가라고 외웠어요. 그리고 1904년도에 설립됐다는 거, 그리고 1906년도에 양지과는 설립됐다는 거, 그리고 이 부분 좀 체크 좀 할게요. 다음 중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체크를 해드린 거냐면, 다음 중 탁지부 양지국의 목적은 아닌 것은 무엇이냐고 이렇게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럼 1번, 2번, 3번, 4번 이런 식으로 오답 체크하는 문제가 나올 수가 있어요. 양지국에서는 뭐만 좀 봐두시면 되냐면 언제 설립했는가, 연도. 그리고 이 양지국에서 하던 일이 무엇인가, 무엇이었는지 좀 체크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토지 측량에 관한 사항이었고요. 공문서류 편찬에 관한 사항이었고, 공문서류 조사에 관한 서류였어요. 저는 옛날에 이거 어떻게 외웠냐면 그냥 측편조라고 외웠어요. 측편조, 측편조, 측편조 이런 식으로 외웠거든요. 요것도 좀 체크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실제 시험 문제 좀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런 건 탁지부, 양지국의 목적은 무엇이냐, 목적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그럼 토지 측량에 관한 사항의 측, 공문서류 편찬에 관한 서류, 그리고 공문서류 조사에 관한 사항. 아, 제가 이게 지금 일어난 지가 별로 안 돼가지고 목이 너무 막히네요. 죄송한데 이게 좀 다음 강 부분은 좀 괜찮아질 것 같아요. 죄송해요. 이거 좀 이해 좀 부탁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탁지부 양지국이랑 양지과는 좀 같이 묶어서 생각하셔야 되는데 이거의 차이는 2년 차이라는 거, 연도가. 그래서 1904년 다음에 1906년도에 설립이 되었다는 거. 그리고 여기서 좀 체크할 게 뭐냐면 실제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요것 좀 체크 좀 해주세요. 탁지부 분과 규정 있잖아요. 문제가 이렇게 나와요. 토지 측량 정리의 사무조사 및 토지 양안 작성 준비에 관한 최초의 법규를 규정한 것은 무엇이냐. 그러면 탁지부 분과 규정 골라주시는 문제도 나와요. 정답으로 요거를 좀 골라주시는 문제가 나와요. 탁지부 분과 규정. 이게 뭐다? 토지 측량, 뭐 양안 작성, 이런 준비에 관한 사항을 최초로 법규에 규정했던 게 탁지부 분과 규정. 근데 연도도 같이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문제 이렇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탁지부 분과 규정이 뭐 규정된 연도는 이런 식으로 1908년. 그리고 양지과에서 가장 중요한 게 측량기술 견습소를 설치했다는 거. 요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그리고 요거 많이 물어보죠. 대구, 평양, 전주. 다음 중 출장소의 종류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라고 보통 기사 문제에서 좀 많이 나오죠. 그리고 1번, 뭐 2번, 3번, 4번 해가지고 뭐 대전, 출장소 이런 식으로 오답 표현을 많이 내죠. 장소. 그리고 측량 기술 견습소가 했던 거를 좀 여기까지 좀 외워주시면 되게 좋아요. 구소삼각 측량을 실시했대요.
미터법도 채용했대요. 저는 이거 어떻게 외웠냐면 측량기술 견습소에서 저는 이거 어떻게 외웠었냐면 구미라고 외웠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외웠냐면 장소 대구, 평양, 전주 이렇게 외우고 구미라고 외웠어요. 구는 뭐죠? 구서삼각 측량, 미는 미터법 채용, 이런 식으로 지역으로 그냥 다 통으로 외워버렸어요. 그럼 이런 식으로 외우면 좀 문제는 없더라고요. 그러면 다시 한번 이제 정리하면서 한번 보자고요. 51강 대한제국의 지적관리기구, 그리고 실제 기출문제가 어떻게 나왔는지 좀 말씀도 드릴게요. 처음에 기출문제 좀 말씀드리면 기출문제가 어떻게 나왔는지 말씀드리면 제가 이렇게 연도랑 순서를 좀 외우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이런 문제가 나왔거든요. 대한제국 지적관리 기구 순서 나열 올바른 것은, 요런 기출문제가 나왔어요. 그래갖고 제가 답을 먼저 말씀드리면 내부 판적국, 그리고 양지하문, 그리고 지계하문, 그리고 양지국, 양지가, 요 순서가 정답이었죠, 당연히. 그래서 요 순서도 좀 외워두셔야 돼요. 어떤 게 먼저 설립되었는지. 그래서 연도 1895년, 1898년인데 특징이 있다 그랬죠. 3년. 그리고 양지하문에서 지계하문 갈 때 몇 년 차이죠? 3년 차이죠. 내부 판적국, 양지하문, 지계하문, 그리고 양지국, 양직가인데 지계하문에서 이제 양지국 갈 때 뭐였죠? 1904년이었죠. 또 3년 차이죠. 여기까지 갈 때 1901년에 설립됐으니까. 근데 유일하게 북에서 가로 갈 때는 2년이었다는 거. 그래서 연도 꼭 외워주세요. 이거에 대한 변형으로 연도 물어보는 연도 문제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설립 연도로 올바른 것은 이러면서 뭐 1번 양지하문 1898년, 지계하문 1901년, 뭐 양지국 1904년, 그리고 양지가 원래 1906년인데 1907년, 이런 식으로 오답 만들어낼 수도 있거든요. 실제 기출문제랑 좀 유추하면. 그리고 이제 지계하문에서 그 지계 발급 부분 있잖아요. 요거 좀 꼭 암기 좀 해주시고, 그리고 요것도 좀 암기 좀 해주시고, 암기보다는 그냥 읽다 보면 요거는 해결되는 것 같고, 그리고 지적과 등기 이원화는 시험 문제 나올 만한 거니까 꼭 좀 암기 좀 해주시고, 그리고 대한제국 전답관계라는 지계를 발급했다는 거, 그리고 관계 발급하는 그 세 종류 이거 꼭 외워두시고, 요거는 기사도 많이 나오죠 실제. 그리고 요거 변천 과정을 물어보는 문제도 나올 수가 있어요. 다음 중 직권 하여튼 토지에 대한 권리에 관한 뭐 변천 과정으로 올바른 것은 해가지고 입안, 가계, 지계, 토지가옥 증명규칙 요 순서 올바르게 나열하는 거 나올 수도 있고, 이 직권제도의 수록 내용으로 올바른 것은 중매 담당 물어보는 문제도 나올 수가 있고, 그리고 탁지부 양직국 연도 꼭 체크하시고, 두 번째는 이 목적을 물어보는 문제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양직가는 설치한 연도 다시 외워주시고, 이 탁지부 분과 규정 물어보는 문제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요것도 좀 체크 좀 해두시고요. 그리고 측량기술견수소를 설치했는데 측량기술견수소는 이렇게 외우시면 된다. 이 장소를 물어보는 문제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 대구, 평양, 전주, 구민대. 구는 구소삼각측량, 그리고 미는 미터법 이라는 거. 그러면 51강은 여기까지 하고 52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